예산 삽교에 있는 배나드리 성지에 왔습니다. 이곳은 순교자 인언민 마르티노를 기념하는 곳입니다. 옛날에 이곳에서 20, 30명 교우들이 살다가 순교를 당했다 하네요. 여기 커다란 돌에는 순교자께 영광이라고 쓰여 있네요. 정말 옛날에 우리 순교자들은 어떻게 그렇게 목숨을 내놓고 순교를 하셨을지, 순교성혈을 맞이해서 순교지를 순례하기로 하고 이곳에 왔는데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우리 순교자들의 그 영성을 본받아 저도 하나님을 위하여 영광을 바치겠습니다. 복자 인언민 마르티노 성인이 순교자십니다. 그렇고 말고 기쁜 마음으로 내 목숨을 천주님께 바치는 거야. 순교자 이언민 마르티노 순교자의 마지막 말씀이었다고 합니다. 십자가 모양이네요. 하늘이 정말 파래요.